누나 섹시하게 불러주세요. 저.
마, 센, 유아. 안녕.
담양님이랑 서울 오신 건가요?
담향이랑 왔는데 담향이 지금 취한 투보 오빠 데리러 갔어요. 아니 원래 이담향이랑 이 호텔에 같이 들어왔어야 됐거든요? 갑자기 공파 오빠가 전화가 오더니 저보고 투보 오빠 좀 데려가래요. 근데 아, 나 방송 켜야 되는데? 그러니까 그럼 이담향한테 차 좀 빌려줄 수 있냐. 그래서 <laughs> 담향이 운전대 주고 저는 올라왔어요. 나는 엄마가 계셔서 엄마가 당연히 깨워주실 줄 알았어. 엄마한테 제가 엄마 저 진짜 10시에 못 일어나면 안 된다고 10시에 꼭 깨워주세요 그러고 잤다? <laughs> 내가 눈을 딱 떴다? 근데 너무 평화롭게 엄마는 앞에서 드라마 보고 계시는 거야, 설이 안고. 난 당연히 내가 10시 전에 일어난 줄 알았어요. 핸드폰 봤는데 12시 반인 거야. 근데 엄마는 내심 내가 안 가면 담향이 혼자라도 서울을 갈 테니까 그럼 약속이 취소돼서 오늘 저랑 놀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약간 내심 제가 안 가길 바래서 안 깨우셨던 것 같아. 야, 이게 뭐야 근데? 호텔 샤또 르피 마리 세실이 뭔데 16만 원이나 해?
어디길래 그렇게 비싸요?
제가 담향이한테 미안해가지고 좀 비싼 호텔로 잡아줬어. 여기 1박에 20만 원.
강남 호텔이 뭐야 뭐야. 숨겨둔 남친이랑 호텔에 놀러감.
담향이랑 왔어요. 진짜 서글프게 하지 마세요. 이담향이랑 왔어요. 아 뭐야, 난민 왔어? 랄라! 담향이 이제 출발했나요?
담향님이 아직 출발도 못하셨다는 즐거운 소식을 듣고 왔어요.
왜?
지금 투보님이 차에 토하기 직전이던데요.
차에 토한다고? 뭐 같은 소리예요. 토컨 중이라고요? 아니 난 토할 정도가 아니라기에 내 차 빌려준 거야. 아직 안 했다는 게 말이야 방구야. 니네 차 아니라고 씨발 아직이라고 갖고 앉아있네.
이젠 중고로 팔지도 못하겠네.
해 규칙 같은 거 써놔. 술 마신 투보는 입장 금지 이런 거.
이 정도면 침수차 아니냐.
침수차야 그거 진짜 미쳤나봐. 이담향 토랑 투보 오빠 토랑 섞이는 순간 난 진짜 울어버릴 거야.
투보는 이미 쫀득이 매트리스에 취한 전적이 있습니다.
알아. 매트리스에 쉬한 사람이 차에 토 한 번 못하겠냐? 진짜 투보 오빠 토하는 순간 나 투보라고 안 부를 거야. 토보라고 부를 거야 앞으로. 지금 집 앞에 검정 봉다리 마스크처럼 씌워놨, 이렇게 귀에 씌워놨어?
지금 투보님이 차에 토하기 직전이던데요.
<laughs> 아 불안해. 아 너무 불안해.
이 정도면 K5랑 안 맞는 거 아냐?
내 잘못이야? K5 산 내 잘못이냐고! 말 똑바로 해! 나 괜찮을 거야. 내 K5 괜찮을 거예요.
어차피 뭐 하나는 당할 것 같은데 토 vs 오줌 발사 어느 쪽이 더 나을 것 같아요.
그 제가 골라야 돼요? 그걸 제가 골라야 되냐고요? 아니야, 괜찮을 거야. 괜찮겠지.
누나 섹시하게 불러주세요. 저.
마, 젠, 차. 어때, 어때? 좀 설렜니?
한 번 더.
마, 젠, 언니 죽지 마.
이번엔 표독스럽게.
마, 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경멸하면서? 나 경멸하면서는 진짜 그 경멸밖에 못하는데. 아, 씨발.
그거 아니야, 병신아.
이거 아니에요? 아, 이거 아니야? 이거.
누님 진정하시면 안 될.
오빠 나 먼저 씻을게.
하지마, 이 개새끼!
이거 술 아니지? 산펠레그리노. 돈 안 내도 되는 거 맞죠? 어, 맛있다. 이게 어른의 맛이니? 맛있네. 그림 그려줄까, 얘들아? 뭐 그리지? 야, 배터리가 70%에 켰는데 벌써 20%라고? 왜 엄마야? 너는 진짜 변태 같아. 방송 안 키면 방송 좀 켜달라 그러고, 방송 키면 씨발 방종하라 그러고. 진짜 왜 그래? 이 어장충들. 사람 그렇게 어장치는 거 아니야.
우리나라 호수나 하천의 생태계를 파괴하는 대표적인 외래어종 바로
릴라릴라 고릴라입니다.
이 연필 맛은 정말 아무도 못 따라가.
은별아 치킨 먹을래?
야, 치킨 먹고 싶다.
아, 진짜 25,000원 너무 고맙습니다. 제가 25,000원 주셨으니까 제가 여친 시점 시뮬레이션 해드릴게요. 자기야, 우리 룸배달 룸마켓 뭐더라 그 이름? 자기야, 룸 서비스 시켜놓을까?
닥쳐 치킨이나 먹어.
물론 내가 시켜놓을 테니까 자기 먼저 씻어. 아, 근데 여기 욕실 전부 투명이잖아? 못 말려! 나 씻는 거 보면 안 돼. 아니, 여자분들 이렇게 누워있으면 예쁘던데 나는 왜 이러지?
봤어.
우리 설이 시점이겠지 이게 맨날? 아이 설아, 아이 설이, 우리 설이 너무 예쁘다. Oh my God! 오늘 17일이죠? 아, 좋겠다 씨발. 아, 나 내일 촬영 있어. 아, 어떡하지? 지금이라도 내려가야 되나? 저 프로모션 촬영하는 거 있어가지고. 아, 잠깐만. 11시! 아! 뭔 일이냐고요? 제가 내일 촬영 있는 걸 까먹고 서울에 20만원짜리 호텔을 잡았다는 거? 담향이는 어떡해? 진짜 차 없는데? 나 한 차로, 우리 한 차로 왔는데? 촬영지가 천안이에요 또. 야. 담향이 오면 얘기하고 나서 천안으로 내려가야겠다. 같이 못 내려가요. 담향이 내일 약속 있어요.
담향이 몰카냐고 안 믿어줄 듯.
걔 너무 슬퍼할 것 같은데. 내일 세무사 미팅 갔다 쇼핑 갔다가 안전벨트 갈고 그러자 이랬는데 그거 못하죠. 아, 앞으로 무슨 일정이 생기면 그냥 편집자 단톡방에다가 뭐 체크를 해놔서 해서 보내놔야겠다. 아, 오늘 거짓말이었으면 좋겠네요. 이제 차 걱정은 생각도 안 나요. 이담향 어떡하냐?
담향이 고백 연습이나 하세요.
담향아, 사실 나 지금 천안 가야 돼. 뭐래? 아니 진짜야, 나 촬영 있어. 촬영이 아침 11시라서 지금 내려가 봐야 돼. 몰카야? 미안하다. 거짓말, 진짜로? 거짓말이지. 나랑 한강 드라이브 가기로 했잖아. 이렇게 됐다. 미안하다, 담향아. 야, 그럼 나는 어떡해? 나 차도 없는데 지금 기차 타야 될 것 같다. 미안하다.
개꿀잼 몰카는 아니고 그냥 개꿀잼이네.
불행 중 다행인 거는 담향님이 서울에서 일정이 있다는 거임. 그게 불행이죠. 없었으면 그냥 이담향 데리고 안성 내려주고 난 천안 갔지. 그게 불행인 거죠. 이담향 차도 없이 지금 여기 냅두고 나 가야 되는데. 오늘 컨텐츠가 너무 좋다. 오늘 컨텐츠가 뭐가 좋아? 돌겠다, 돌겠어. 와,
그래도 호텔은 참 좋네요.
호텔 좋은 거 그만 얘기해. 마음 아프니까 씨발 진짜. 아, 짜증나.
오늘 촬영 장소 20만원 대여비 좀 비싼 값 했네요.
이담향 언제 와? 얘 언제 와 대체? 몇 시에 출발한 거지? 일단 담향이한테 전화를 해보고 나는 짐 챙겨서 가야겠다. 아우 제발 진짜. 여러분, 저는 이만 방종하고 천안으로 내려가 봐야겠어요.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